A transaction in which a writer covers a position by purchasing an option is called A, a closing sale. B, a closing purchase. C, an opening sale. D, an opening purchase. 자, 오늘의 문제 한번 보죠. 자, 트랜잭션인데요. 자, 라이터가 어 코, 옵션을 지금 옵션을 옵션을 이제 그 저기 판매한 사람이에요. 이 사람이 자기가 커버 할거예요 언제냐면 이 옵션이 콜이 들어왔어요 옵션을 사용하게 되요 산 사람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옵션을 판매해야 되니까 우리가 어쨌든 클로징 해야 되죠 그러면 A랑 B번 클로징 해야 되는데 어떤식으로 클로징 해야 되냐 내가 이 사람한테 어 어떤 저기 그 뭐야 주식을 사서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클로징 하셨다 요렇게 불러요 이건 좀 외워 놓으세요 자, 답은 B번이에요. 자, 좋은 하루 보내세요.